이스라엘과 Jerusalem의 평안과 안전 그리고 보호를 위해 기도 부탁드립니다. 주님께서 하나님의 시간표에 따라 이스라엘에게 약속하셨던 그 모든 약속들과 예언들과 언약을 이루시며 성취해 주시길, 이러한 재난의 징조들이 온 열방 가운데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이러한 징조들을 보며 이 백성이 깨어 일어나 하나님의 얼굴을 간절히 구하도록 주님께서 이스라엘 열조에게 맹세하신 대로 야곱에게 성실을 베푸시며 아브라함에게 인애를 더하여 주셔서 무엇보다 주님의 큰 긍휼로 이스라엘의 남은 자들이 구원을 얻도록 기도 부탁드립니다. 팔월 십사일 두다 폴란드 대통령은 홀로코스트 기간 동안 나치가 유대인들로부터 압수한 재산 상속인에 대한 향후 배상을 효과적으로 방지하는 법안을 승인했습니다. 이번 주 폴란드 의회가 이 법안을 통과시켰을 때 라피드 이스라엘 외무장관과 토니 블링컨 미국 국무장관은 두다 대통령에게 법안에 서명하지 말라고 요청했습니다. 특히 라피드 외무장관은 이 법안은 홀로코스트에 대한 기억과 희생자의 권리를 모두 훼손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대해 이스라엘 정부는 즉각 대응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의 배상 청구를 엄격하게 제한하는 폴란드의 법안이 통과되자 이스라엘 외무부는 휴가 중인 이스라엘 주재 폴란드 대사에게 폴란드로 돌아가지 않도록 권고했으며, 라피드 외무장관은 폴란드가 반유대주의와 부도덕한 법을 통과시킨 것은 처음이 아니다라고 언급하며 이스라엘과 유대민족은 절대 침묵하지 않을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폴란드 유대인 공동체의 구십 퍼센트인 약 삼백만 명의 유대인이 폴란드에서 학살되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이 끝난 후 공산주의 당국은 소유주가 살해되거나 도주했기 때문에 비어있던 막대한 재산을 국유화했으며 그 안에는 유대인의 재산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팔월 십이일 이스라엘 국방부가 서안지구 C구역에 팔레스타인 주택 천 채와 유대인 정착 및 주택 이천 채 건설을 승인했습니다. 이스라엘의 보안과 행정 통제하에 있는 서안지구의 약 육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C구역은 이스라엘이 천구백육십칠 년 삼 차 중동전쟁에서 점령한 요단강 서안 지역입니다. 납달리 베넷 이스라엘 총리와 조 바이든 미국 대통령 취임 이후 발표한 근본 계획은 특히 팔레스타인 주택과 유대인 정착촌 건설을 동시에 허가한 것이 이례적입니다. 그러나 팔월 십삼일 미 국무부는 조 바이든 대통령 취임 이후 처음으로 요단강 서안지구의 수천 채의 새 정착촌 주택을 승인하겠다는 이스라엘의 계획을 비판했습니다. 미 국무부의 이번 발언은 팔월 십이일 이스라엘 국영방송이 베넷 총리가 미국 행정부를 자극하지 않기 위해 원래 삼천이백 채에서 이천이백 채로 신규 주택 승인 계획을 줄였다고 보도한 지 하루 만에 나왔습니다. 한편 새 주택 계획은 다음 주에 행정부에서 승인될 예정입니다.
팔월 십삼일 이스라엘이 코로나십구 백신 부스터샷의 접종 대상 기준을 기존 육십 세에서 오십 세로 낮추기로 했다고 현지 매체들은 보도했습니다. 이에 앞서 팔월 십이일 베넷 총리는 오늘 팔월 십팔일부터 정부가 삼 세에서 십일 세 유아동을 위한 무제한 코로나 검사 비용을 지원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 보건부 산하 마겐 다비드 아돔 긴급 대응 서비스는 이달 팔월 팔일부로 전국의 신속 검진소 백이십 곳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신속 검진소는 백신을 맞지 않은 사람들과 코로나십구 감염 뒤 회복된 사람들을 대상으로 십오 분 안에 결과를 받아볼 수 있는 신속 검사 서비스를 제공하며 검사비는 오십이 세켈이며 결과는 이십사 시간 동안 유효합니다. 아울러 이스라엘은 팔월 십육일부터 전 세계 대부분의 국가에서 온 해외 입국 여행객에 대해 백신 접종 여부와 관계없이 의무 격리 조치를 시행할 방침입니다. 한편 오는 팔월 십팔일부터 그린패스 제도가 더욱 확대 적용됩니다. 이번 제한은 삼 세 이상의 모든 사람에게 적용되며 거의 모든 사업체, 즉 수영장, 체육관, 학술기관, 스포츠 및 문화행사, 회의 및 전시회, 박물관, 도서관, 레스토랑, 호텔 등 방문자에 대해 그린패스 백신 증명서를 요구합니다. 한편 팔월 십육일부터는 퍼플 배지 요건이 발효되어 매장 내 칠 제곱미터당 한 명의 고객으로 제한됩니다. 또한 대규모 행사 참가자는 폐쇄된 공간에서 천 명, 열린 공간에서 오천 명으로 제한됩니다. 개인 행사의 경우 그린패스 제한이 필요하지 않으나 실내는 오십 명, 실외에는 백 명만 허용됩니다. 팔월 십이일 야이르 라피드 외무장관은 이스라엘과 모로코가 이 개월 이내에 완전한 외교 관계로 발전시키고 양 국가에서 대사관을 개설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라피드 외무장관은 모로코와 이스라엘의 외교 관계는 아랍에미리트, 바레인, 요르단, 이집트와 함께 이란에 대한 전략적 지역 동맹을 형성한다고 말했습니다. 이것은 종교적 극단주의에 대한 실용적인 대안을 제시합니다. 이란과 그 특사들이 만든 죽음의 악순환에 맞서 우리는 생명의 순환을 만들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팔월 십일일 라피드 외무장관은 모로코 수도 라바트에서 나세르 부리타 모로코 외무장관과 양국 협력을 위한 협정서에 서명한 뒤 공동 기자회견을 했습니다. 라피드 장관은 지난해 구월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의 중재로 이스라엘 모로코 간 평화협약이 체결된 뒤 모로코를 방문한 이스라엘의 첫 고위 관리가 되었습니다. 이스라엘 내 코로나 델타 변이 확산으로 인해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이 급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가운데 정부는 방역 조치를 더욱 강화하기 위해 거의 모든 사업체에서 그린패스를 확대 적용하는 것과 오십 대에게 부스터샷 접종을 허가하기로 했습니다. 또한 정부는 다가오는 가을절기에 전면적인 봉쇄 조치도 내릴 것을 고려 중입니다. 그러나 한 여론조사에 따르면 네 번째 봉쇄 조치가 전국적으로 시행되면 이스라엘인의 약 삼십 퍼센트만이 봉쇄 규칙을 준수할 것으로 예상된다고 합니다.
그린패스 제도를 적용했던 지난 유월로 다시 돌아가고 있으나 거의 일 년 반 동안 지속되고 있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많은 이스라엘 시민들이 지쳐 있습니다. 정부는 접종률을 높이기 위해 총력을 다하며 경찰 등을 동원해 마스크 미착용자를 색출하여 벌금을 부과하는 등 방역의 고삐를 더욱 죄고 있으나 시민들은 끝이 보이지 않는 코로나 사태로 인해 무기력을 느끼며 방역 조치에 대한 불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다가오는 가을절기에 네 번째 전면 봉쇄를 하게 된다면 얼마나 많은 시민들이 준수하게 될지가 의문인 상황입니다. 백신 접종을 한 사람들도 감염이 되는 돌파 감염의 증가와 백신 효과에 대한 의구심, 그리고 앞으로 계속해서 변이 바이러스가 등장할 것이기 때문에 백신의 무력화 및 집단 면역은 불가능하다고 전문가들은 말하고 있습니다. 결국 이 코로나 사태는 백신이나 사람의 힘과 능력으로 제할 수 없는 일임을 다시금 보게 됩니다. 산들은 떠나며 작은 산들은 옮길지라도 나의 인자는 내게서 떠나지 아니하며 화평케 하는 나의 언약은 옮기지 아니하리라. 너를 긍휼히 여기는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사야 오십사 장 구 절 십 절 말씀.